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닭을 뒤집었는데 저 얼마나 끓였는지 모르겠어요. 타이머가 없어가지고. 한 10분 끓였지 않았을까? 참고 물 조금 넣었습니다. 졸아가지고. <gasps> 빰! 빰! 한 10분 정도 일단 더 끓여볼까요? 아니, 소금을 안 넣었다지만 너무 맛이 없어. 너무 아무런 맛도 안 나. 아 뜨거. 아 뜨거. 잠깐, 얘 닭다리가, 다리야. 어이 뭐야. 닭다리가 좀 들어가야. 오히려 좋아. 지금 이렇게 하면 열은 보존하면서. 아휴, 솔직히 말해서 오버워치 한 판 하고 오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되겠지? 책이라도 읽을까? 아 그래, 좋은 생각이다. 집에 책이 라쇼몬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저도 거의 안 읽었는데 책은 나중에 읽도록 합시다. 이 책보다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요리책인데, 자, 심심하니까 프랑스 요리책이거든요. 도서관 거예요 사실. 짜잔! 맛있겠네. 나중에 해먹어 볼 만한 거 한번 찾아보자. 오믈렛, 냉파스타? 재료로 라따뚜이가 필요한데? 타바스코 6방, fresh 라따뚜이, 라따뚜이. 감자 크림 그라탱, 감자, 마늘, 버터, 생크림, 우유, 소금. 헉, 쉬운데? 근데 문제는 오븐이 필요하다는 거. 아, 독일식 감자 오믈렛, 가리비 포아레, 닭다리? 이거 뭐냐? 햄버거 스테이크인가? 비토크? 생강을 넣어야 한다고. 간단 소세지? 랩. 그 집에 랩이 없는데. 근데 해먹으면 한 번쯤 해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간단 소세지? 문제 랩이 없어. 랩은 사야지 뭐. 미트 소스. 미트 소스? 미트 소스 만들어 놓을까? 소고기, 양파, 당근, 샐러리, 마늘, 우유, 레드와인, 콜토마토 통조림.
콩피. 이쯤에서 확인을 해볼까요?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근데 원래 한방향이 이것밖에 안 나나? 지금 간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이렇게 느끼는 거일 수도 있고 잘 모르겠다. 약간 더 구수한 맛이 나야 하지 않나? 아래쪽에 있는 국물을 떠먹어볼까? 약간 더 세긴 하네. 아주 약간이지만. 그 와중에 불순물 발견. 밥은 다 됐을까? 안에 있는 쌀? 구해줘 이러고 있네. 살짝 부족해. 더 끓여야겠어. 얼마나 끓였냐? 아, 10분도 안 지났는데? <laughs> 아, 늪속에 빠졌다. 심심함이 늪에. 진짜 오버워치 한 판 하고 올까? 오버워치 한 판 한 15분 뚝딱이네. 안쪽에 국물이 좀 들어갈. 내가 볼 때 안쪽은 지금 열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여기 이 부분 열 전달이 엄청 되고 안쪽은 열 전달이 거의 안 되는 것 같아. 아무리 끓는 물이라지만 이게 저희가 있나 봐. 뚝배기를 사용하는 이유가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먹을 때 식지 않게끔 온도를 보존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끓일 때도 이 겉에 부분은 열이 엄청나게 전달되는데 안쪽은 좀 뜨뜻한 수준일 것 같아. 봐봐. 얘를 잠깐만. 아, 이거 하면 안 돼? 쇠젓가락으로 바깥쪽은 살짝만 담가도 뜨겁다 분명. 어, 뜨거. 씨. 좀 식힌 다음에. 내가 볼 때 안쪽은 이것도 좀 뜨겁긴 한데 확실히 덜 뜨거워. 차라리 이 구멍을 좀 뚫어줄 걸 그랬나 이렇게? 좀 뒤집어줄까? 심심하니까. 야, 야, 이거 다리 좀 접어봐라, 야. 야, 다리 좀.
고기는 다 익었을 것 같긴 한데 천천히 간을 맞출까 이제 슬슬? 그게 나을 것 같아. 잠깐, 이거 솔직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이 정도면 많이 우린 게 아닐까? 간은 맛소금으로 맞출 겁니다. 사실 맛소금도 MSG긴 한데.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난 바보가. 어우, 짭조름해지니까 훨씬 낫긴 하네. 지금 몇 분이죠? 14분째 되니까 18분 4분 후에 밥 좀 체크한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밥 약간 물렁물렁 해줬으면 좋겠어. 국밥 마냥. 체크한 다음에 그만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방 생각보다 세지를 않네. 엄청 셀 줄 알았는데 내가 잘 이 표면적이 안 드러나서 그런가 별로 안 세. 그거 이제 내가 볼 때 이거 물이 순환이 안 돼가지고, 물이 순환이 되면 이제 한 방에서 여기에서 이제 우러나올 거 아니에요? 엑기스가 우러나오고 여기에 있는 물이랑 쓱 섞여가지고 엑기스가 더 우러나오고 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다. 뭐 아쉬운 거죠? 좀 많이 아쉬운데 이거 3,000원짜리인데 생각해보니까. 얘는 왜 벗겨졌어? 삼계탕에 대한 일화가 있어요. 군대에서 삼계탕이 나왔어. 맛있게 먹었어. 끝. 농담이고. <laughs> 군대에서는 이제 약간 맨날 똑같은 음식만 나오거든요. 제육볶음, 불고기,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뭐 동그랑땡 같은 거 이런 거 반복이야. 그래가지고 먹으면 질려요. PX에 가는 이유가 있어. 사람들이 짬밥 짬밥 하는 이유가 있다고. 물론 난 맛있게 먹었긴 했는데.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 점심으로 되게 맛있는 게 나와요. 복날에는 물론 복날에는 삼계탕이 나오는데 삼계탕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 그런 데서 한동안 이런 거 안 먹다가 딱 먹잖아? 진짜 맛있어. 내가 군대에서 <laughs> 아 진짜 웃긴데 내 병장이거든. 병장이었는데 그러니까 좀 짬을 많이 먹었고 좀만 있으면 전역을 바라고 있었는데 그 말출 때문에 휴가를 안 쓴 지 좀 많이 됐어요. 많이 된 상황에서 <clears throat> 오신 거지. 선교사분? 뭐라고 하지? 교회에서 와가지고 좀 관련된 설교를 좀 하신 다음에 그거를 줬어. 치킨을 사서 나눠줬어. 근데 그 치킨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프랜차이즈 치킨이 아니라 좀 싸고 저렴한 시장 치킨이었단 말이야. 약간 그냥 다 적당히 튀겨낸 거 기름 범벅이고.
근데 난 오랜만에 그걸 먹었거든. 게다가 그때는 약간 마인드가 그게 있었어요. PX 사용 안 하고 군대밥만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진다라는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처음 입대할 때 살이 많이 쪄 있었는데 살 많이 뺐단 말이야. 아무튼 그래서 그때쯤에 PX도 거의 안 쓰고 휴가 나간 지도 오래돼서 치킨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끊임없이 먹었어. 계속 먹었어. 너 다 먹었냐? 그거 조금만 줘라. <laughs> 이러면서 계속 먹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PX 같은 것에 환장하고, 환장이라니 말이 좀 그렇긴 한데 PX 같은 거 좋아하고, 그리고 최근에 입대한 훈련소를 마친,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아마 수료식을 했겠죠. 수료식을 해서 맛있는 걸 먹고 온 신병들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내가 테이블에 나랑 그 신병들 한 3명인가 4명이 같이 먹고 있었는데 신병 애들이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앞에서 먹고 있잖아. 근데 다 먹으면 테이블 치워야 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야, 너네 먹은 것만 치우고 가, 올라가 하면서 자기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애들이 안 가는 거야. 자기 거 이미 다 치워놓고 내 거 치울 때까지, 그러니까 내가 다 먹을 때까지 안 가. 그래서 야, 올라가 올라가 제발 올라가 이러면서 나 치킨 먹다가 또 치킨 또 몇 입 먹다가 앞에 보니까 신병 3명이 서가지고 지켜보고 있어. 올라가라고 <laughs> 제발 올라가 이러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썰 푸니까 재밌네. 이게 저챗이 묘미인가? 근데 솔직히 난 평소에 썰을 풀 만한 게 없어. 왜냐면 집에서만 지내고 알바 같은 것도 거의 안 하고 또 뭐야 썰 풀 게 군대 썰 정도밖에 없네. 솔직히 군대 썰도 별거 없어요. 따지고 보면 좀 있긴 한데 약간 뭔가 진짜 재밌었던 썰이라고 하면 딱히 기억은 안 나. 폐급 썰 정도? 폐급 썰 별로 재미가 없어. 그리고 그냥 누가 이상한 짓 했다 그게 전부잖아. 약간 주민분들이랑 만나가지고 무슨 소동이 일어나고 이런 썰이 진짜 재밌는 썰이 아닐까? 얘를 좀 짜줄까? 학교에서도 딱히 재밌는 썰이 없네요. 아쉽게도. 내가 정말 공부 좋아해서 신기하게 난 공부를 좋아하는 타입이야. 저 학점 3학점짜리 7개 과목 전부 다 A를 맞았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제가. 갑자기 왜 안 끓냐? 아, 맞다. 쌀 확인해야 하는데. 근데 아마 안쪽은 덜 익었을 거야. 안 봐도 뻔해.
그래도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참 고생 많았다. 이제 먹을래요. 쌀 꺼내놓고 좀 먹다 보면은 애들이 좀 그렇게 되겠지? 약간 풀어지는 게 좋은데 삼계탕은 찹쌀이 아니라 그런가? 약간 씹히는 것도 있고. 쌀이 그거잖아요. 몰랐는데 냄비밥도 그냥 되는 게 아니야. 그 위에 돌 같은 거 올려놔야 해. 런닝맨 보고 알았어요. <laughs> 고마워요, 런닝맨. 그래서 그냥 끓이면은 약간 죽 같은 느낌으로 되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 솔직히 좀 예상은 했어. 잘 안 될 거라고. 아, 그래도 아쉽네. 약간 쌀이 팍 풀어져가지고 삼계탕 진짜 찹쌀다운 그런 느낌이 나야 좋은데 그만 먹읍시다. 배고파서 도저히 못 견디겠어. 나 아침 점심에 빵 하나로 때우고, 아침 점심 통합해서 빵 하나로 때우고, 간단히 말해 하루 종일 빵 하나밖에 안 먹었다는 뜻이에요. 먹어야겠어. 닭이 생각보다 크다. 이거 몇 호냐? 확인을 안 해봤는데. 아유, 700g이라고밖에 안 써져 있네. 아, 이거 어떡해. <laughs> 아, 좀 위험한데. 일단 가스 잠그고 약간 눕히면서, 들지 말고 눕히면서. 잠깐만, 생각을 바꿨어. 이야, 부족해. 너무 작아. 좀 먹어보겠습니다.